이건 내가 실제 겪은 어릴 적 동짓날에 대한 기이한 괴담이다.
팥냄새나. 팥냄새. 어디 있는 거야?
그 소리는 우리 집 주방 쪽에서 들려왔다. 바로 코앞에 있는 듯한 느낌. 너무 무서워 눈을 뜰 수 없었다. 그렇게 밤새 눈을 감고 버티다 겨우 잠이 들었다. 다음 날 엄마께 조심스럽게 여쭤봤다. 엄마, 혹시 집에 팥 있어요? 응, 팥 사다 놨어. 동짓날이라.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털이 곤두섰다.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다시 그 여자를 마주했다. 이번엔 목소리가 아니었다. 내 침대 바로 앞에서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다. 창백한 얼굴에 검게 파인 눈. 마치 죽일 듯이 나를 노려보고 있었다. 나는 비명을 지를 수도 몸을 움직일 수도 없었다. 그때의 공포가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다.